I'm a queen, I'm a queen. I real love 끔찍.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퀸동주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가수 퀸동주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여러분들 컴백 기념으로 퀸동주가 비공식 앨범, 공식 앨범 등을 여러 가지를 추려가지고 Killing Voice를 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처음부터 노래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난 널 보러 거울 앞에서 연습하곤 해. 춤을 춰서 맞춰보기도 해. 너랑 같이 출 생각에 설레 끔찍끔찍. 너만 바라보기만 해도 끔찍끔찍 so happy. 너랑 같이 매일 춤을 춰. 우리의 거리는 영원한 무대. 끔찍끔찍 심장이 멈추지 않아. 끔찍 love 끔찍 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 끔찍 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 love you. 뛰어 머리가 아파 빨리 그 차를 불러줘 삐삐 달콤한 초콜릿 너랑 나는 고파 love 끔찍 사랑해줘 사랑해줘 사랑주와 love 끔찍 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 끔찍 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 love you. Candy candy pop pop candy candy pop pop candy candy pop pop candy candy pop pop 아우야 지치고 따분한 못 같아 일상 때문에 지쳐서 집으로 가는 도중 캔디 같은 널 만나 내 삶이 달라졌어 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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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치 퀸 세계 온 것처럼 I'm a queen. 팝 터져 baby candy candy pop pop 마치 심장 터질 것만 같아 baby 나 지켜버려요 baby 힘들게 사는데 오늘만큼만 팝 터져 하루를 컬러풀한 캔디를 물들여 못된 거들은 캔디로 바빠 찢어 찢어 가야 가야 우에 우에 파파 마치 사탕 같은 사랑 꿈꿔 꿈치 꿈치 love 꿈치 so happy 파파파 그 세계에서 알아주잖니 말못 뒤집어지잖아 나 모르면 검색해버다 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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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이 화이트데이잖아 캔디봉으로 맞아치가 길려하기 전에 캔디를 들이켜 깍투 힘들 때 보면서 candy candy pop pop 힘들 때 보면서 아리얼 나는 널 원하지 않아. 날 사랑하는 boy come on baby One more time 다시 한번 말해줄래. 난 널 원한다고 give me one more time. 고집 세워 불평하는 너 저리가 이제는 제발 좀 닥쳐줄래. You're some queen 넌 나를 물리게 붐 boom 내 스타일은 듬듬 내 몸에는 즘즘 날 바라봐 oh, Kill you, kill you. 어디다 대고 퀸을 마주쳐 퀸을 몰게 땐 퀸봉으로 kill you, kill you, kill you, kill you, kill you, kill you. 내 앞에서 진실하는 거짓으로 사랑 또한 필요 없어 없어 없어. Kill you, kill you, kill you, kill you, kill you, kill you. 사랑 따윈 집어치워 맞서 싸워 부시가 breaker 하찮은 것들 내 앞에서 꺼져 너에게 또 듣고 싶지 않아. Kill you, kill you, kill you, kill you, kill you, kill you. 도저히 못 참겠어. I'm a queen은 바로 나야. 탐내지만 나의 queen 넌 절대 못돼. Queen queen 너보다 우위 못된 것들을 사랑받을 자격 없어. Shut the mouth. Kill you, kill you, kill you, kill you, kill you, kill you. I'm a queen. Kill you, kill you, kill you, kill you, kill you, kill you. I'm a queen. 삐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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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reedom, sexy, cute, classy, hey. 그리고 어 이제 이번 신곡 해드릴게요. 내 눈을 봐, 내가 어떤 걸 원하는지. 내 눈을 봐, 내가 어떤 사람인지. Because, because I'm the best. Because, because I'm the best. 우연히 마주친 내 이상형 날 좋아하게 만들 거야. 우연히 마주친 거기 날 좋아하게 만들 거야. 아우, 아우, 아우. I wanna savage, I wanna famous. I wanna savage, I wanna famous. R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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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빠. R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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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빠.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퀸동주 노래 많이 많이 잘 들어주세요. I'm a queen, I'm a queen. 퀸의 시계 전에 볼 때들 윙윙 그 사이에서 퀸이 잘 빛나 빛나 빛나. Pretty queen 누구보다 해도 I'm on the top queen. 난 뻔뻔하게 당당까지 있어 hot to hot. I'm a bitch, I'm a boss, I'm a queen. 명품 고집할 바에 매력을 키워. 내 매력은 다채로워서 돈으로 측정 불가. 안녕. 퀸동주의 킬링 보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